아, 여기에 간도 특설대가가 나와요. 간도 특설대가. 예, 제가 아는 기억나는 대로 이 노래를 불러볼게요. 어디선가 들은 것 같아요. 예, 예. 아, 일단 요걸 마저 해야죠. 세미나를 마치고 갈 거예요. 아직 세미나가 안 끝났어요. 시대의 자랑. 아, 이 노래는 간도 특설대 가란 노래예요. 백선엽이 편입됐던 간도 특설대의 군가라 그럽니다. 자기들 부대 노래래요. 들어보세요. 시대의 자랑, 만주의 번영 위한 징병제의 선구자, 조선의 건아들아. 선구자의, 이 노래 간도 특설대 노래입니다. 제 노래 아니에요. 선구자의 사명을 안고 우리는 나섰다. 나도 나섰다. 건구는 짧아도 전투에서 용맹 떨쳐 대화혼이 우리를 고무시킨다. 여기에요. 잘 들으세요. 천황의 뜻을 따르는 특설 부대, 천황은 특설 부대를 사랑하네. 예, 요게 간도 특설대가요. 예, 백선엽은 이 노래를 즐겨 불렀을 거예요. 왜냐? 이 노래를 안 부르면 사상을 의심받았었기 때문에 이 노래를 불렀을 거예요. 또 백선엽은 거기서 중위 장교였어요. 사병들에게 이 노래를 직접 가르쳐 줬을 겁니다. 천황의 뜻을 따르는 특설부대, 천황은 특설부대를 사랑하네. 예, 요게 간도 특설대가입니다. 이 노래를 불렀던 사람을, 예, 대전 현충원에 묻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 한번 따라 불러보세요. 그런지 안 그런지.
무슨 대전 현충원.